이 시간에는 정윤진 선교사님, 인도에서 12년 동안의 사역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우리 선교사님 나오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요나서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이 되겠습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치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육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아끼는 것이 어찌 합당치 아니하냐. 니느웨 성에는 12만 명이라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다 멸망을 받아 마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가 아끼는 것이 마땅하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끼셨습니다. 그리고 구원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님들, 빛의 사자들이시여, 우리에게 더 시간이 주어지고 더 건강이 주어지고 더 물질이 주어진다면 어디에 쓰겠습니까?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솔직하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복잡한 여러 생각이 떠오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마디로 복음 증거에 이 모든 것을 써야 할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땅 위에 80평생을 살면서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것은 영생입니다. 구원입니다. 영원한 그 세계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그 시민권을 확보하고 전진하여 나아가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영생이듯이 다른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도 영생입니다. 이 가장 중요한 것, 영생, 예수의 복음으로만 가능합니다. 예수의 복음으로만 됩니다. 믿습니까?
한 번은 예수님께서 지나가실 때에 큰 부자의 관원, 요즘 말로 하면은 국회의원 정도 되고 대재벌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성공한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내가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느냐고 질문하였습니다. 이 사람은 아마 10대 또는 20대 서울 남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서울 시내를 바라보면서 야, 서울이 크구나, 나도 한 미천 잡아야 되겠구나, 출세해야 되겠구나, 아마 이런 생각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힘차게 뛰어갔습니다. 공부도 열심히 했습니다. 노력했습니다. 물질도 취득했습니다. 명예도 얻었습니다. 국회의원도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다 성취하여 놓고 보니까 여전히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컬컬함을 느꼈습니다. 영생이 중요함을 느꼈습니다. 영생이 필요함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하신다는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에 예수님, 내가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하고 질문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젊은 대학생들이시여, 청년들이시여, 여러분들 중에 혹시 출세를 꿈꾸시는 분이 있습니까? 물질을 추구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까? 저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작은 아들은 대학 졸업반이고 큰 아들은 이제 졸업을 했는데요. 여러 가지 그들이 생각들이 많았습니다. 의과대학을 하겠다 그러고 또 컴퓨터니 이런 것을 제가 깊이 생각하여 볼 때 이 돈 버는 문제와 깊이, 경제 문제와 깊이 연관됨을 알 수 있었습니다. 큰아들이 약혼을 했는데 그 약혼자가 UC 어바에 있는 생물과를 졸업하고 무슨 약학 박사를 하겠다고 그래요. 그러나 저희 부부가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주님 앞으로 복음 증거하는 자들로 오기를 원하는 정 목사가 우선 나의 아들부터, 나의 자녀들부터 강제로는 아니고 기도드려서 하나님의 은혜로 복음을 전적으로 증거하는 자들 되기를. 그래서 큰아들 신학대학원에 들어가고 작은 아들도 여지없이 신학대학원에 들어가겠다고 준비하고 있으며 며느리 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시여, 여러분들 자녀들 중에 무엇이 되면 제일 좋겠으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의사요, 변호사, CPA, 더 깊이 생각해 보세요. 목사 되는 거 외에 뭐 좋은 거 있습니까? 선교사 되는 거 뭐, 이거 외에 더 좋은 거 뭐 있습니까? 있으면 한번 말씀해 보세요. 적어도 목사 선교사는 영혼에 연결되는 멋있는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영혼에 연결되는, 내 아들 내 딸이 영혼에 연결되는 영원한 열매를 맺는 자들이다. 얼마나 멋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께 영생을 구하였습니다. 누가복음, 마태복음, 마가복음, 공관복음에 다 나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강력하게 말씀하십니다. 가서 복음을 증거하라고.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예수의 제자를 삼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온 몸과 재산 들여 이 복음 전하자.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는 오래전부터 온 몸과 재산 들여서 복음 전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아들들도, 저는 아들들뿐만 아닙니다. 서울에 있는 조카들도 전부 다 할 수만 있으면은 이 온몸과 재산 들여 복음 전하는 자들로, 목사 아니면 선교사로, 뭐 다른 좋은 직업이 있어야 말이죠. 인구 8억 5천만 인도의 구원, 그들의 영생, 그들의 복음화, 우리 한국교회 한국 성도들이 가장 적합합니다. 수세기 동안 많은 사람들이 시도를 해보았지만은 그렇게 해서 잘하지를 못하였습니다. 인도뿐만이 아닙니다. 세계 각처에서 한국 사람들이 가장 잘하고 있습니다. 좀 더 조심해서 하면은 더욱더 가장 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모였죠. 뭐 전략도 세우고 좀 더 잘하고자. 우리가 얼마나 이렇게 모이는 중에 서로가 성장해 가는지 알 수 없습니다. 저의 인도 선교사역은 인도 신학대학, 또 기독교 학교 운영, 교회 개척 설립, 이 세 가지입니다. 금년에는 한 20명을 인도 신학대학, 거기 BTH하고 MA in Theology하고 MDB 이런 과정들이 있는데 금년에 한 20명 떨어뜨렸습니다. 이 기숙사실 아까 김 선교사님 말씀하신 거와 똑같아요. 뭐 전부 다 먹여주고 재워주고 다 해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시설이 모자라서 한 20명 떨어뜨렸는데 마음이 상당히 부담스러웠습니다. 여기에 영어로 가르칠 분들이 필요합니다. 신약을 가르칠 분이 필요하고 구약을 가르칠 분이 필요합니다. 조직신학, 또 설교와 교회사를 가르칠 분들이 필요합니다. MDB를 마치시고 인도로 저희 신학대학으로 오시기를 바랍니다.
잘 준비하겠습니다. 기독교 학교입니다. 4년 전에 유치원생 한 명 가지고 했는데 지금 150명의 학생이 넘었습니다. 150명, 교사 9명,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이 다 힌두 모슬렘들입니다. 그 부모들 300명, 형제 자매들 보통 4, 5명씩 1000명. 학부형회는 바로 학부형회가 아니라 복음전도 집회장입니다. 150명 학생이 연관되는 그 가족들만 해도 1000명입니다. 그 이웃. 그래서 저 인도 복음화의 선교 전략은 이제 개척교회 지금 한 20여 곳 설립을 했는데 2000년대까지 300교회를 설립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300 기독교 학교 세인트 폴 스쿨도 동시에 우리 인도 복음화 선교 전략은 이 세 가지뿐입니다. 신학대학 운영, 기독교 학교 운영, 교회 개척 설립. 이 세 가지 외에는 뭐 모르죠. 여러분들 중에 아, 정목사 그것도 좋지만은 병원 하나 꼭 지어라 이렇게 하신다면 할 수 없이 짓죠. 그러나 그렇게 하시지 않는 한 병원은 짓지 않겠습니다. 분명한 전략을 가지고 이렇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유치원, 국민학교, 중학교 교사들이 필요합니다. 다 영어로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준비해서 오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든지 잘 모시겠습니다. 교회 개척 설립 2000년대까지 300교회 이상입니다. 목회자, 전도자 양육할 분들이 필요합니다. 교회당 건립할 감독자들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집사님들 중에서 혹 장로님들 중에서 오시기를 진심으로 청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니느웨 성에는 좌우를 분변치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 아끼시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인도에는 좌우를 분변치 못하는 자가 8억 3천만 이상입니다. 인구 8억 5천만 중에 8억 3천만 이상이 좌우를 분변치 못하고 있습니다. 불쌍합니다. 영육간에 불쌍합니다. 가련합니다. 너무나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빛의 사자들이시여, 다 일어서서 어서 가서 온몸과 재산 들여 이 복음을 증거합시다. 우리의 시간, 물질, 참석, 거기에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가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참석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마음이 있으시기 때문에 여기에 시간을 들여서 물질을 들여서 참석하셨습니다. 자, 불쌍하고 가련한 하나님께서 아끼시는 좌우를 분변치 못하는 8억 3천만 인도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아멘 하십시다. 시간을 들이십시다. 물질을 들이십시다. 기도를 드리십시다. 참석을 드리십시다. 헌신을 하십시다. 열매도 주렁주렁 맺을 줄로 믿습니다. 구원의 열매, 영생의 열매. 나의 영생이 가장 중요합니다. 동시에 다른 사람들의 영생도 그만큼 중요합니다. 나의 영생을 확보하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의 영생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힘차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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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합시다. 온 몸과 재산 들여 이 복음 전하자. 아멘.